조합의 탄생. 1. 추진위원회가 소유자 이상의 동의를 얻어 시장, 군수의 설립인가를 받으면 드디어 조합이 설립된다. 2. 조합은 행정주체의 지위를 가진다. 3. 조합은 공법인이다. 4. 조합 설립인가는 설권적 처분이다. 조합에게 권한을 설정하기 때문이다. 5. 결국 조합은 행정주체로서 지위를 지니며 공법인이고 조합 설립인가는 설권적 처분이라는 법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조합 설립하자 행정소송 관련. 1. 행정소송으로 설립인가 처분을 다툰다. 2. 행정소송의 특징, 취소소송. 3. 90일의 제소기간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제기해야 한다. 단 무효소송은 제소기간에 제한이 없다. 4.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가 있어야 무효이다. 5. 조합 측과 조합원 측은 각각 입장이 다르므로 90일 제소기간을 잘 활용해야 한다. 매도 청구 소송 관련 사항. 1. 조합 설립의 미동의자에게 조합 가입 여부를 지체 없이 물어야 한다. 2. 2개월의 회답기간 내에 확답이 없으면 회답기간 가능으로부터 2월 이내 매도 청구를 해야 한다. 재건축만 해당. 3. 매도 청구 소송 결과 동시이행관계. 4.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 제공, 부동산 인도, 근저당권과 같은 권리 제한 등기 말소 소유자 이행 의무.